자, 여러분 넥슨피셜 피파4 스탯 설명이 나왔습니다. 이제 이런 게 인벤에 이런 글이 있어가지고 제가 보러 왔는데 조회수가 굉장히 많네요. 그래서 보러 와봤습니다. 게임 능력치 상세 안내, 신체적 능력치, 가속력, 최고 속력에 도달하는 시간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즉 빨리 달리기 키를 눌렀을 때 가속력이 빠른 선수들은 최고의 속력에 도달하는 시간이 짧아진다라는 거겠죠. 속력은 전력 질주 시 선수의 최고 속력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속력이 100이라면 가속력이 100이고 속력이 100이라면 속력 100은 최대치고 가속력은 100에 도달하는 시간, 시간이 짧아진다는 거겠죠. 속력이 그러니까 최대로 낼 수 있는 속력을 말을 하는 거예요. 민첩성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달리는 스타일같이 소소하게 많은 부분에 영향을 주지만 주로 드리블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민첩성 능력치가 높을수록 드리블이나 몸싸움 시 좀 더 균형을 유지합니다. 또한 bicycle kick 같은 고난이도의 동작을 시도하고 개인기를 더 빠르게 구사할 수 있으며 acrobatic ceremony를 할 수 있습니다. Acrobatic이요? Acrobatic ceremony를 민첩성이 높아야 하나요? 또 골키퍼의 경우 방어 테스트 복귀 및 방어 시 움직이는 속도에 영향을 줍니다. 나 민첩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공을 잡고 있을 때 여러분들 공과 연관된 거죠. 공을 잡고 있을 때. 하지만 골키퍼는 맞고 났을 때 방어 테스트 복귀 및 방어 시 움직이는 속도 영향을 준다고 하니까 민첩이 굉장히 중요하겠네요. 자, 밸런스는 보면은 뭐 태클 돌파 및 헤딩 경합에 영향을 주고 몸싸움이나 밀고 당기기 시에도 균형 유지에 영향을 줍니다. 밸런스 능력치가 높을수록 달릴 때 더 빠른 턴이 가능하며 이 비틀거릴 때 빠르게 회복이 가능합니다. 밸런스는 그거죠. 즉 우리가 몸싸움을 했을 때 얼마나 비틀비틀 안 거리느냐, 아니면은 비틀거리고 나서 복귀를 얼마나 하느냐. 달릴 때 더 빠른 턴이 가면 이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드리블 치고 갈 때 갑자기 즉 가다가 밸런스 같은 게 요것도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달리다가 훅 꺾었을 때, 훅 꺾었을 때, 훅 꺾었을 때, 훅 꺾었을 때, 훅 꺾고 슈팅까지 때릴 수 있을 때 요런 거 비틀거리는 상황을 얼마나 밸런스를 잡아줄 수 있느냐, 그 균형을 얼마나 잡아줄 수 있느냐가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겠죠. 게임 능력치 상세 안내, 점프, 선수의 헤딩 선호도와 공중경합에서 이길 확률에 영향을 줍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헤딩 능력치가 좋지 않아도 점프 능력치가 높아야 헤딩을 딸 확률이 높다. 센터백은 즉 헤딩 스탯이 높은 것보단 오히려 점프 스탯이 높은 게 낫다 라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점프 능력치가 좋은 선수 코너킥 박스 안에서 좀 더 위협적인 위치에 자리를 잡습니다. 코너킥 했을 때 우리가 보면은 헤딩 점프가 능력치가 좋은 라모스 같은 선수들 보면 이상하게 헤딩골을 많이 넣는 위치에 가 있어요. 예, 그런 거 말하는 거예요. 칸나바로도 그렇죠. 약간 빈 공간으로 많이 가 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 시.
골키퍼 경우에는 더 높이, 더 멀리 점프할 수 있도록 한다라고 나와 있네요. 스태미너, 선수가 경기 중에 얼마나 지치는지를 결정합니다. 스태미너 능력치가 높을수록 피로를 덜 느끼며 하프타임에 스태미너를 더 많이 회복합니다. 스태미너 이거 뭐 피파 온라인 3랑 똑같아요. 몸싸움, 볼보호, 이게 뭐 어때, 등딱, 공 멈춰놨을 때 볼 간수 말하는 거예요. 볼 간수, 공중볼 경합 등 선수가 물리적 경합 승리하는 영향을 주고, 이것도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몸싸움 능력치가 높고 점프가 높으면 이 선수 헤딩을 잘 딴다. 그래서 캠벨 같은 선수가 오히려 더 많이 따고, 즐라탄 같은 경우도 많이 따죠. 예. 점프 스탯은 높이랑은 상관없다는 건가요? 네? 높이가 높아지는 거죠. 점프 스탯이 높으면. 그래 점프를 높이에서 따는 거니까. 그 경합시, 세트피스 상황 시 좋은 위치 잡는 거고, 높이랑도 상관이 있습니다. 키도 물론 되게 중요하고요. 기본적인 하드웨어가 굉장히 또 중요하겠죠. 이건 뭐 몸싸움이에요. 그쵸? 수비수의 원상 능력치가 높을수록, 그러니까 가다가 우리가 C키 눌러가지고 밀었을 때 그때 상대방 날려버린다 이런 거죠. 예. 정신적 능력치, 신체적 능력치 이후에 나온 두 번째 정신적 능력치가 나왔네요. 정신적 능력치를 보시면 적극성 같은 경우에 스탠딩 태클과, 제가 이거 말씀드린 적 있을 거예요. 정신적 능력치, 적극성, 스탠딩 태클과 슬라이딩 태클을 얼마나 적극적으로 하는 영향을 줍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약간 우리가 멀리서부터 D를 딱 누르고 들어왔을 때 적극성이 높은 선수들, 적극성과 태클이 높은 선수들은 멀리서 있을 때 쫙 미끄러지면서 학다리를 뻗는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예. 적극성 능력치가 높을수록 마킹 중인 상대에 더 밀고 당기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 상대가 있을 때 그 멀리서부터 막 그 물고 들어오는 약간 그런 게 있어요. 예. 선수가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 플레이를 잘하도록 하여 상대방과 가까이 있을 때 패스나 슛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하는지 영향을 줍니다. 피를로 보시면 상대방이 붙어도 패스 기가 막히게 미스가 안 나요. 침착성이 120이 넘어갑니다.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침착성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되게 세부 스탯을 많이 봐. 워낙 피를로 너무 좋고 미드필더인데도 침착성이 높잖아. 수비수가 붙어도 패스 미스가 거의 안 나. 피를로 같은 선수들은. 자, 그 다음에 보시면 가로채기, 선수가 근처에 패스를 차단하고 루즈 볼을 잘 간수하는 데 영향을 줍니다. 그러니까 off the ball 상황, 공을 갖고 있지 않는 루즈 볼 상황이 뭐냐면 공을 서로가 갖고 있지 않는 상황. 그럴 때 이제 가로채기. 제가 수비형 미드필드가 중요한 거는 태클보다는 약간 가로채기가 더 중요하다고 말한 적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공이 가는 거를 차단하는 거, 패스를 차단하는 능력치가 가로채기이기 때문에 그 1차적인 차단을 하는 포지션 자체가 수비형 미드필더, 센트럴 미드필, 아니, 뭐냐, defensive 미드필더란 말이야. 그래서 가로채기 능력치가 1차적으로 차단하는 거는 가로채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비형 미드필드는 가로채기 능력치가 좋아야 되고 센터백은 태클의 능력치가 조금 더 좋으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예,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
위치 선정. 선수가 필드 위에서 적절한 위치를 선정하는데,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위치 선정. 나 공격수 볼 때 위치 선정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이상하게 혼자 있는 상황을 많이 만들어내요. 위치 선정이 좋은 선수들 보시면 옛날에 즉 피파 온라인 3 때도 저는 이걸 많이 봤거든요. 공격수를 볼 때 반니스텔루이가 좋았던 이유가 뭐였냐면 위치 선정의 능력치가 어마어마하게 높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필드 안에서 공격 진행 시 off the ball 상황이 굉장히, off the ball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좋았어요. 공격이나 지원을 달려가는 효과적으로 판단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죠. 이런 게 있죠. 그러니까 수비형 미드필드도 필드를 뒀을 때 위치 선정이 높은 선수들 두면 빈 공간으로 침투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잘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위치 선정도 굉장히 중요한 스탯이에요. 특히나 공격수한테는 위치 선정 되게 중요합니다. 좋은 공격수들 보면 위치 선정이 되게 좋아요. 반응 속도. 선수가 공의 궤적을 올바로 읽고 갑작스러운 빠른 공을 트래핑하는 데 영향을 줍니다. 오, 공 트래핑을 처음 봤네. 이거 몰랐던 거네. 선수가 공의 궤적을 올바로 읽고. 야, 그러면 이거 반속 되게 중요하겠다. 센터백도 나 이거는 조금 몰랐어요. 센터백의 반응 속도 굉장히 좋겠네요. 오, 이거 그래서 칸나바로 같은 애들은 태클도 반응 속도에 따라 다르네요. 이건 제가 몰랐던 거예요. 예, 되게 중요하네요. 반속 되게 중요하네요. 시야, 선수가 주변 환경을 더 잘 인식할 수 있다. 아, 이거는 무조건 아는 거지. 크로스 올릴 때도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시야가 크로스 올릴 때도 필요하다 생각하고, 굉장히 먼 거리는 약간 이게 크로스로 인식을 하는지 긴 패스로 인식을 하는지 모르겠어. 토니 크로스나 피를로 같은 요런 선수들 보면 시야 스탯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스루 패스, 그 다음에 뭐 로빙 스루, 요런 게 굉장히 좋죠. 예. 게임 능력치 상세 안내, 개인기 능력치가 나오네요. 볼 컨트롤, 이거는 진짜 중요한 게 공격수들 볼 컨트롤 좋은 선수들 보면 어떠한 거냐면 우리가 로빙 스루를 딱 줍니다. 근데 첫 번째 터치가 실제 축구에서도 굉장히 중요해요. 오는 볼을 갖다가 첫 번째 터치를 굉장히 깔끔하게 터치를 해놓고 바로 드리블을 치고 달려갈 수 있게 만드는 능력치예요. 볼 컨트롤은. 그렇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해요. 볼 컨트롤. 드리블 빠른 볼 터치 및 드리블 턴, 드리블 턴 같은 거, 네, 빠른 볼 터치, 공 오는 거를 조금 더 빨리 터치를 한다라는 거겠죠. 오유, 태클 당할 때도 공 간수를 좀 잘한다고 합니다. 크로스는 뭐 아시겠죠? 예, 크로스 능력치 높으면 크로스가 높은 거고, 긴 패스도 뭐 긴 패스 능력치 높으면 긴 패스가 좋은 거고, 짧은 패스 능력치가 높으면 짧은 패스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커브도 뭐 크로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크로스 올릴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크로스의 능력치가 높은 것도 좋은데 커브의 능력치도 좋다. 좋아야 이 선수가 정말 호로스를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크로스에도 굉장한 영향을 많이 받는 게 커브입니다. 그 다음에 프리킥, 감아차기, 스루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예, 이런 것도 커브 다 들어가는 거고요. 슈퍼원은 저는 이게 약간 최고 슈팅이라고만 나와 있는데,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덧붙여 볼게요. 슛파워가 센 선수들이 크로스도 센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제 뇌피셜입니다, 여러분들. 팩트가 아닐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슛파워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바조 같은 선수들이 크로스 올릴 때 크로스가 굉장히 세게 나가진 않더라고요. 그냥 이거 뇌피셜이에요, 여러분들. 뭐 이호가 뭐 이거 맞다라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는 뇌피셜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 슛파워를 저는 또 봅니다. 크로스 올릴 때도. 슛파워는 뭐 슛파워. 중거리슛도 뭐 중거리슛 얼마나 멀리서 넣을 수 있는 중거리슛 능력치고, 골 결정력 말 그대로 골 결정력, 정확도, 프리킥도 뭐 그렇고, 페널티킥, 헤더를 좀 볼게요. 헤딩 슈팅 시 정확도, 헤딩에 반응한 정확도와 헤딩에 반응하는 정도의 영향을 준다라는 것도 있네요. 그리고 높은 헤딩 능력치를 갖고 있으면 AI의 크로스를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다면 얼리 크로스 같은 거를 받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겠죠. 높은 헤딩을 갖고 있다라면 빈 공간으로 찾아 들어가는 움직임이 좋을 거예요. 발리슛, 뭐 발리슛 능력치 나왔고, 대인수비 나오네요. 마킹 중인 이거 수비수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 뭐라 그랬어요? 대인수비와 태클. 대인수비가 여러 관여, 반응에 관여한 여러 요소들. 대인수비, 마킹 중인 상대에 대한 반응에 관여하는 여러 요소입니다, 여러분들. 여러 요소예요. 그러니까 즉 뭐냐면 공격수가 off the ball 움직임을 했을 때 얼마나 안 놓치느냐, 얼마나 안 놓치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대인수비. 센터백 볼 땐 대인수비 1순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슬라이딩 태클도 뭐 보시면은 슬라이딩 태클 자체가 뭐 높으면 길게 태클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A 태클 했을 때 골키퍼 능력치는 뭐 보시면 뭐 뻔하고 뭐 다 나와 있고요. 핸들링 자체는 공을 잘 잡아요. 진짜 핸들링 좋은 선수들은 진짜 센 볼도 잡아내요. 지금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골키퍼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옛날에 골키퍼 안 중요하다고 하지만 키퍼 컨트롤요 좋아요. 키퍼 컨트롤에서 내가 정면으로 갖다 냈는데 이 선수가 핸들링이 낮으면 쳐냅니다. 코너킥을 줘요. 코너킥을 굳이 주지 않아도 되는 상황에 코너킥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들링 수치도 높길 바라. 아까 제가 키퍼 봤을 때 핸들링이 만약에 100만 됐어도 내가 이거 썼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가서 키컨을 해도 펀칭을 해요. 안 잡아요. 좋은 선수들은 잡아냅니다. 정확한 가운데로 오면. 자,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위치 선정. 오, 잠깐만, 칩샷을 막기 위한 위치 이런 것도 굉장히 좋네요. 위치 선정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반응 속도 역시나 뭐 반응 속도 나왔고, 키, 체중 나오죠? 키는 이제 높은 볼, 높은 볼 상황에서, 공중볼 상황에서 뭐 이런 거 나오고, 뭐 체중은 몸싸움이에요. 이거는 뭐 피파 온라인 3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몸무게가 높은 선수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선수가 몸싸움이 더 셉니다. 경험한 적 있을 것 같고, 뭐 아까 이제 포지션을 봤을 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이거 언제나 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공격수는 저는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저는 진짜로 뭘 보냐면 위치 선정 봐요. 이거 진짜 봐요. 이거 중요하게 생각해요. 1순위가 이거 좀 바꾸게 정정 다시 하겠습니다. 저는 저예요. 그냥 제가 1순위로 가장 먼저 봐야 되는 순위인데 저는 위치 선정이에요. 위치 선정 진짜 많이 봐요. 예. 위치 선정 많이 보고 여기에 이제 위치 선정만 좋으면 좋지 않아, 여러분들. 기본적인 하드웨어도 보고 그 다음에 보는 게 제가 즐라탄을 쓰는 이유는 여러분들 즐라탄이 빠른 공격수 아닙니다. 근데 위치 선정과 그 다음에 저 또 보는 게 뭐냐면 골 결정력 보는데 골을 어차피 골로 마무리해야 되니까 골 결정력을 봐야 되는데 골 결정력을 보는데 골 결정력을 볼 때 골 결정력과 함께 플러스로 슛파워를 봐요. 슛파워. 그 다음에 보는 순서가 중거리거든요. 이렇게. 왜냐? 공격수를 중거리로 때릴 수 있는 능력치가 있어야 돼. 그 다음부터 이 정도예요. 투톱을 쓸 때, 원톱을 쓸 때도 뭐 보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다음에 점프도 봐요. 점프도 보고, 예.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봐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진짜 중요한 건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위치 선정과 골 결정력, 슛파워, 중거리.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속력 들어가겠죠. 예. 속력. 그 다음에 이제 밸런스. 왜냐면 속력이 빨라버리면 굳이 밸런스가 좋지 않아도, 속력으로 벗게 되면 되니까. 고유 참여도에 대한 이야기 아니라 스탯에 관한 것만 제가 이야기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렇게 봐요. 그 다음에 미드필더. 미드필더 뭐 이거 보는데 저는 미드필더는 일단은 뭐 공격형 미드필더부터 갈까요? 미드필더 종류가 많으니까 공격형 미드필더. 저도 역시 이것도 똑같습니다. 예, 이것도 똑같아요. 공격형 미드필더 봤을 때 일단은 뭐 속력보다는 저는 이것도 솔직히 위치 선정 봐요. 위치 선정 좋은 선수 되게 좋아요. 공격형 미드필더 패스 보고요. 그 다음에 공격형 미드필더를 봤을 때 공격형 미드필더가 공격수를 제치고 헤딩하는 상황이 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점프와 헤딩도 봐요. 점프 헤딩도 보는데 이거를 꼭 굳이 안 하는 선수들, 뭐 크로스를 안 하는 선수들은 굳이 필요가 없어요. 위치 선정 패스 봐요. 예. 그리고 시야. 시야. 왜냐면 요 시야 자체가 만약에 중앙 미드필더나 수비형 미드필더였으면 요 순서가 바뀌었을 거야. 시야가 먼저고 패스였을 거야. 아마 그랬을 수도 있어요. 왜냐? 공격형 미드필더는 굉장히 먼 거리를 찔러주는 패스보다는 짧게 짧게 주고 들어가는 패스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패스가 먼저고 그 다음에 시야였어요. 예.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슛파워나 저는 골결 그렇게 막 크게 생각 안 합니다. 그 다음 중거리 이게 더 중요하지. 그 다음에 골결이지. 이런 식으로 봐요. 이런 식으로. 뭐 패스 나머지 물론 여러분들 모든 스탯이 좋으면 좋습니다. 1대장들이 그렇죠. 1대장 선수들이 굉장히 높아요. 예. 덕배, 굴리트 이런 선수들 굉장히 괜찮죠. 양발, 발은 무조건 양발일수록 좋은 거고 그 다음에 5사가 좋고 5, 3이 좋고 5, 2가 좋고 그건 뭐 당연한 거니까 제가 볼 때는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에 중앙 센트럴 미드필더. 중앙 미드필더에서는 중앙 미드필더라고 말씀드리면은 중앙 미드필더는 위치 선정보다는 저는 무조건 중앙 미드필더는 시야, 패스, 슛파워. 중거리보다 슛파워예요. 무조건 여러분들. 중거리. 중거리 스탯보다는 슛파워 스탯이 더 높은 게 좋아요. 요 정도예요. 시야, 패스, 슛파워, 중거리. 근데 4-1-2-3이나 4-2-3을 쓴다. 그럼 4-1-2-3, 4-1-2-3을 쓴다. 센트럴 미드필더가 즉 두 명이다. 두 명을 뒀다. 근데 센트럴 미드필더 어때? 침투도 하고 그 다음에 사이드로 많이 빠져. 그 다음에 보는 게 이제 크로스도 보긴 합니다. 예, 크로스도 봐요. 그 다음에 수비형 미드필더. 제가 가투소를 쓰는 이유가 뭐냐면요. 수비형.
자, 수비형 미드필더. 자, 수비형 미드필더 볼 때 저는 수비 스텝 제일 많이 봐요. 제일 많이 봐요. 그렇게 빠르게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장 1순위가 뭐냐면 가로채기. 물론 빠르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더 빨리 가서 뺏으니까 가로채기 적극성 봐요. 가로채기 적극성, 그 다음에 태클 이렇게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중거리지. 중거리지. 그래서 슈파워 중거리 이런 식으로. 중거리 지금 메타가 아직 안 끝났잖아, 그치? 요렇게 보지. 골결 크게 신경 안 씁니다. 골결 크게 신경 안 써요. 이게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앞에 두 개들이 좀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여러분, 앞에 두 개 아시겠죠? 이렇게 요런 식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수비수, 센터백. 자, 센터백은 저는 태클이 먼저, 개인 수비가 먼저예요. 개인 수비가 먼저고 그 다음에 태클, 그 다음에 적극성도 좋긴 한데, 요 정도로 가는 것 같아요. 다르죠? 개인 수비, 태클. 수비형 미드필드는 개인 수비가 물론 좋으면 좋아요. 근데 센터백이 어차피 1차적인 목적은, 수비형 미드필드의 1차적인 목적은 대인 마크보다는 가로채기 능력치가 좀 좋다라고 봐요. 그 다음에 여기 가는 게 지금까지 포함이 안 됐던 점프가 있죠. 센터백은 2차적인 수비예요. 1차적인 수비는 수비형 센트럴 미드필더와 수비형 미드필드, 디펜시브 미드필더가 해주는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기 점프까지 들어가서 센터백 이렇게 봅니다. 풀백! 자, 풀백인데 풀백은 위치 선정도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잘 선정한다고 하잖아. 잘 침투도 하고 위치 선정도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물론 풀백에는 빠르게 복귀할 수 있는 속력이 가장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우리가 봤을 때는. 예. 속력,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게 있는데 풀백 역시 개인 수비가 좋아야 돼요. 그래야 놓치는 일이 발생하지 않아요, 많이. 예. 속력과 가속력, 속력과 1순위로 보는 게 속력과 가속력 봐요. 개인 수비, 그 다음에 몸싸움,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가로채기가 먼저고 그 다음에 태클이에요. 저는 이렇게 가요. 이렇게 봅니다. 물론 뒤에 뭐 다른 스탯들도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한 거예요. 근데 먼저 보는 것들만 말씀을 드린 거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이렇게 봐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골키퍼. 골키퍼 같은 경우는 저는 일단은 CK 반응속도 있잖아요. 반응속도. 또 그 다음에 이제 핸들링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반응속도 본 다음에 핸들링 꼭 보셔야 돼. 지금 괜찮아. 핸들링 안 좋아? 내가 키컨에서 뭐 만지지 뭐 이렇게 하는데 정말 안 좋아. 핸들링 안 좋은 골키퍼들은 정면에서 잡아도 잡을 볼을 갖다가 펀칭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핸들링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응속도, 핸들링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골킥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솔직히 말하면 골킥은. 자, 아무튼 이렇게 저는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탯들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저는 이걸 보면서 판단을 한다라는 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여러분들의 생각은 뭐 다를 수도 있으니까 뭐 다른 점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맞네요, 맞네요. 아, 죄송합니다. 예, 윙어를 뺐네요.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윙어를 뺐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냥 넘어갈 뻔했네. 윙어를 뺐네요. 저는 윙어 이게 왜냐면 윙어 속력 무조건 중요한데, 속력 무조건 중요한데 저는 속력이어도 이게 왜냐면 윙어 같은 경우도 제일 기본적인 거 말할까요? 저는 무조건 크로스 봐요. 근데 진짜로. 왜냐면 근데 크로스 안 하는 분은 크로스보다는 다른 걸 봐. 맞잖아. 이거는 저는 무조건 저는 그래요. 개인적인 생각에 크로스 커브 봐요. 지금 이렇게. 저는 심지어 몸싸움 안 봐요. 이렇게 봐요. 호로츠 때문에. 근데 여기서 하나 또 추가를 시키자면 밸런스 봐요. 왜냐면 꺾자마자 올리고 싶어가지고. 민첩도 좋긴 한데 저는 그 다음에 밸런스 봐요. 밸런스 괜찮으면 꺾자마자 좀 올라가는 것도 좀 좋아가지고 밸런스 안 좋은 선수들은 올릴 때 꺾고 나서 옆으로 올릴 때 굉장히 좀 좋게 안 가더라고요. 그리고 뭐 밸런스 많이 보고, 아! 아니다. 속력. 저는 여기 속력도 중요하긴 한데 저 스타일대로 요 앞에 나는 시야가 올 수도 있겠구나. 시야는 그냥 커브 뒤에가 시야일까? 요 정도가 맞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요 정도 이렇게 보는 것 같다. 이렇게 보는 것 같아. 나도 진짜 죄송한데 저는 속력 안 보기도 해요. 저도. 근데 속력 빠르면 좋은 거고. 잠깐만. 야, 순서를 다시 정할게. 크로스 커브에 시야에 난 여기에 속력을 붙일래. 여기에 난 속력 붙일래. 난 속력 크게 신경 안 써요. 난 진짜 엄청나게 빨라도 뭐 얼마나 빨리 모르겠어요. 솔직히 막말로 치달로만 제낄 것도 아니고 패스 패스 플레이하면은 무조건 사이드까지 갈 수 있어. 난 속가 안 볼 것 같아. 나도 약간 원인 찾기랑 비슷한 마인드인 것 같아. 그래서 내가 후이 코스타 막 이런 거 썼잖아요. 네드베드도 솔직히.
막말로 다른 윙어들에 비하면 엄청나게 빠른 스타일은 아니야. 페리시치는 빠르지만, 자, 네드베드를 좀 볼게. 네드베드를 보고 만약에 네드베드 나는 솔직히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거든. 누구를 비교를 해야 될까? 베일 놓고 봤다고 치자고. 너무 좀 비교하는 대상이 좀 다른가? 베일 같은 경우 존나 빠르잖아. 이렇게 차이 나는데 저는 이렇게 봐도 발 때문만이 아니라 뭐 시야나 뭐 이런 거 크로스나 스탯을 봐도 빠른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베일 같은 애 쓰겠지. 근데 나는 이걸 봐 진짜로. 난 덕배도 윙어에 쓰는 거 좋아해요. 빠른 것보다는. 그렇다면 난 베일을 썼겠지. 근데 나는 속력보다는 이런 쪽의 부분에 더 신경을 쓰기 때문에 속력을 뒤로 미루고 네드베드를 선택하는 거야. 덕배도 좋고. 나는 선택하는 게 1순위가 네드베드, 덕배 이런 식이야. 베일보다는. 아무튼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다라는 점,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점 꼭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